요즘 단기 알바나 부업을 찾는 분들 사이에서 꾸준히 인기 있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전단지 배포 알바죠. 특별한 기술이나 자격증이 없어도 시작할 수 있고 바로 현금 수입을 얻을 수 있다는 게 매력입니다. 그렇다면 전단지 알바는 하루에 실제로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또 해보면 어떤 장단점이 있을까요? 전단지 알바 하루 수입은? 전단지 알바의 수입은 배포 방식과 지역, 배포량, 시간 등에 따라 달라집니다. 크게 장당제와 시간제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1. 장당제. 전단 한 장당 40에서 50원 수준. 하루 1000장을 배포하면 4만에서 5만원, 숙련자는 2000장 정도에서 8만에서 10만원 정도 가능합니다. 단지, 오피스텔, 상가 밀집 지역 등 효율이 좋은 곳에서는 수입을 좀 더 높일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 학교 앞 배포나 길거리 맨투맨 배포, 낮에 부착 작업, 저녁 부착 작업까지 하면 20만원 정도까지 벌 수도 있지만 매일 그렇게 일감을 받기는 힘듭니다. 따라서 현실적으로 하루 벌이는 5만원에서 10만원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 시간제. 업체에서 정해준 구역에서 일정 시간 동안 배포하는 형태입니다. 시간당 1만에서 3만원 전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길거리 배포나 학교 앞 배포는 1시간에 2에서 3만원 정도 하고 전단지 부착 작업은 1시간에 1만원에서 1만 3천원 정도 합니다. 시간제로 하더라도 6에서 8시간 작업하면 대략 평균적으로 7만원에서 10만원 정도는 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배포지역, 배포장수, 배포시간, 작업 난이도 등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초보자의 하루 수입은 3에서 5만원, 숙련자는 10만원 내외까지 벌 수 있습니다. 전단지 알바의 장점. 1. 바로 돈이 생기는 일당제. 일 마치고 바로 현금으로 받을 수 있어 급전이 필요한 사람에게 좋습니다. 전담 박사의 경우는 일도 하기 전에 인건비를 선불로 지급합니다. 돈 잘 주기로는 대한민국에서 최고임. 2. 나이 경력 상관없음. 학생, 주부, 중장년층, 어르신 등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일입니다. 3. 시간 자유도 높음. 오전만, 오후만, 주말만 등 원하는 시간대에 선택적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4. 운동 효과까지. 걷는 양이 많아서 다리 근육이 강화되고 자연스럽게 유산소 운동 효과가 생깁니다. 저희 직원 중에는 계단을 오르면서 전단지를 부착해 당뇨 증세를 상당히 완화시킨 경우도 있습니다. 전단지 알바의 단점. 1. 체력 소모가 많음. 하루 종일 걷고 계단을 오르내리기 때문에 체력이 약하면 힘듭니다. 2. 날씨의 영향을 크게 받음.
비나 눈이 오면 전단이 젖을 수 있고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어서 일이 취소되는 경우도 가끔씩 발생합니다. 3. 청소원, 경비, 입주민 등과 트러블이 있을 수 있음. 일하다 보면 간혹 청소원, 경비, 입주민과 마주치게 되는데 그럴 경우 싫은 소리를 들어야 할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분들에게 고개를 숙이면 무사하게 일이 잘 해결됩니다. 마무리. 전단지 알바 수입은 하루 3만에서 10만원 수준으로 단기간 용돈벌이 또는 생활비 보충에는 꽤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단기간에 현금 수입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안성맞춤이죠. 특히 독신자들, 조직생활이나 사회생활에 적응이 힘든 분들에게는 더없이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직업입니다. 남들 신경 안 쓰고 본인 혼자서 자신의 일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전단 배포 일을 장기적으로 하고 싶고 안정적인 수입을 원하면 전단박사와 같은 전단 배포 전문업체에서 성실하게 꾸준히 경력을 쌓아가야 일을 끊기지 않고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전단지 알바 문의 010-5398-4952.